아, 잘 잤다. 아, 아, 나 졸려. 아, 무슨 소리야. 응. 아, 잘 잤다. 아, 잘 잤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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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. 어, 스키 타러 가려는데. 아, 진짜. 빨리 가자. 시간 없어. 오늘 스키장 네가 예약했단 말이야. 야! 빨리 가자니까. 빨리. 예? 아니, 왜 안 와? 아니, 아, 나 가방 벗고. 알았어. 아, 진짜 쟤 왜 저래? 나 먼저 이쪽으로 간다. 아, 진짜 쟤 언제 와? 그래, 그래, 가자, 가자, 가자. 왜 두고 가? 맞지롱. 가자, 가자, 가자. 아니, 왜 이렇게 준비할 사람이 없어? 가자, 가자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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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가자, 가자. 아니야, 빨리 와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와, 나 여기 너무 좋아. 우와, 대박! 여기 또 왔네. 아니, 나 스키장 가고 싶어. 아, 뭐야, 빨리 가야 돼, 얘들아. 에헨! 우와, 저거 타야 되나봐. 와, 저거 타야 되나봐, 얘들아. 얘들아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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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둘 다 같이 탈 사람은 누굴까요?
아니, 나 소리가 났었어. 와, 대박. 우와! 와! <laughs> 우연히 같이 타네. 우와! 야, 너무 멋지다. 와, 대박. 어? 아, 쟤 뭐야. 야, 이거 타고 올라가야 돼. 나 먼저 간다. 네요. <laughs> 야, 나 먼저 간다. 안녕. 아, 쟤 같이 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얘 따로따로 타나 보네. 와, 대박. 우와. 야, 너무 추워. 아, 너무 추워. 나 너무 추워서, 씨. 아, 너무 추워. 아, 이거 바람 너무 부는다. 야, 이거 너무 추운데? 와, 나 여기서 내릴 뻔했어. 와, 여기 바람 엄청 좋다. 너무 추워, 근데. 아, 추운 건 인정하죠? 아니! 야! 내렸다, 아싸. 안녕, 안녕, 안녕. 빨리 와, 빨리 와. 야, 나 먼저 여기 탄다. 간다, 간다. 야, 너무 추워! 야, 너무 추워, 근데! 나 죽을 것 같았어. Oh my god, 그치? 아, 아, 살려줘. 아! 아까 너무 뜬 것 같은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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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부딪힐 뻔. 꼬마 깎겠지? 우후! 예헤이! 아, 잠깐만, 떨어지는 거 손 넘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까네! 얘들아, 나 먼저 도착했어. 얘들아. 아, 너무 신나. 진짜 재밌었다. 너무 재밌어. 한 번 더 탈 거야, 난. 야, 우리 이번에 얼음민방 가자, 여기 말고. 영상 이 스킨을. 너무 미끄러워, 여기. 짜잔.
예! 아, 이거 너무 좋아. 와, 대박. 야, 이거 너무 미끄러워. 정말 살려줘! 아, 미끄러워, 너무. 아. 야, 근데 뭐 신기한 점이 점프 가능하네? 오케이, 난 점프 가능하지. 우와. 너무 힘들어, 지금. 저 이거 아닌데. 아니, 아니, 이거 선 넘네. 아니, 이거 너무 멋져. 야, 얘들아, 우리 잘 놀지 않았어? 야, 야, 이거 너무 재밌어. 예. 와! 와, 너무 미끄러워. 야, 살려줘, 살려줘. 와! 아, 누가 수 있구나. 목구매체! 우후! 우메. 얘들아, 우리 마지막으로 이 맨 위에 올라가서 썸에 탈래? 나 썸이 너무 좋단 말이야. 나도 물토스코 탈 거야. 내가 뺏어갈게 하지만. 크크비버스. 아, 나 표정을 귀엽게 했어. 내가 들어줄게. 잘 봐.